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고마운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좋은 분들만 있을 것 같은 국정원에서 성추행을 당했다고 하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의 호두까기 티비의 이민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삼 일간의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팔 일오 광복절 칠십육 주년을 맞으며 옥인티비의 옥인단장님과 광명동굴 테마파크를 다녀왔습니다. 비록 짧은 만남이었지만 정말 뜻깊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지금은 화려한 광명동굴이지만 일제강점 시기부터 오늘까지의 우리나라 역사의 흔적을 되새겨보는 시간이었고, 한국전쟁의 피난처였고, 돈만이라는 낙서가 새겨진 산업화 시대에 대한민국 광부들이 돈을 벌기 위해 돌을 깎고 살을 깎으며 일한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을 보며 오늘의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빛내어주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님 세대를 기억하게 되었고, 지금도 존엄 높은 대한민국의 무궁번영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이 평양처녀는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방송은 한국에 도착하여 국정원과 하나원에서 감동받은 사실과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한 비밀을 까발키려고 합니다. 저는 아시아나 항공을 타고 대한민국의 인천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저희는 임시 여권을 가지고 아시아나 항공을 타기 위해 밤 아홉 시경에 국정원 선생님들과 방콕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십 명 되는 우리는 국정원 선생님들에게 먼저 공항과 항공 기내 안에서 지켜야 할 사항들을 전달받았습니다. 절대 공항에서 흩어지지 말아야 하며 개별적 행동을 하지 말고 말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면 북한 대사관이 방콕에 있기 때문에 그들이 공항에서 난동을 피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숨소리를 죽이고 맨 앞장에서 국정원 선생님들을 따라갔습니다. 두리번 두리번 혹시 북한 대사관 보이지도 있지 않는가 하고 겁먹은 쥐새끼 마냥 살금살금 조용하고도 빠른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비행기에 올랐는데도 마음은 불안했습니다. 만일 이 비행기에 북한 스파이가 탔으면 비행기 조종실에 가서 비행기 대가리를 북한으로 돌리라고 하면 끝장 아닙니까? 제가 겁이 좀 많아요. 머릿속은 별의별 생각이 다 났습니다. 아, 이래서 드라마를 많이 보지 말라고 하는 거구나 하면서 한국 도착하는 다섯 시간 동안 기내 안에서 한 잠도 못 자고 긴장하여 주위를 살피고 또 살폈습니다. 이십 명 모두 기내 뒤에 앉아서 불안한 마음으로 초롱초롱한 눈망울들이 저의 큰 눈에 빨려 들어왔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서야 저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런데 기자들이 우리를 카메라로 막 찍으면 어떡하지? 하고 머리를 푹 숙이고 주위를 둘러보지도 않고 발걸음만 재촉했습니다. 그런데 기자들은 없고 너무나 평온한 인천공항은 북한의 고물들이나 밟아볼 수 있는 포근한 주단 위로 제가 걷고 있었습니다. 전부 카페트를 깔은 바닥은 포근하고 따뜻했습니다. 할빈에서 사 년 넘게 얼어붙은 저의 심장이 사르르 녹아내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대형 버스에 올랐고 바로 안산의 큰 병원으로 이동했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신체 검사를 받았습니다. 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조사를 받게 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우리의 신분을 구체적으로 밝히려면 그만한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북한에 저의 신분을 문의하는지 알았습니다. 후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북한은 알아볼 수 없고 제가 살던 중국 할빈의 지인분에게 제가 중국에서 거주하면서 무엇을 했는지 낱낱이 알아봤더라고요. 큰 방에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생활을 하였고 한국 역사 강의, 한국 영화 감상, 한국 노래 감상, 체육시간, 외래어, 서울말 표준어 등등 배웠고 이 주 동안 일 인실에서 자서전을 쓰며 일 대일 조사를 받았습니다. 대부분 이 주 동안 조사를 받는데 연장이 되시는 분들은 거짓말을 자주 하거나 의심되는 분들이 오랫동안 조사를 받았습니다. 제가 자서전을 다섯 살부터 지금까지의 사실을 날짜, 시간까지 맞춰서 토 하나, 단어 하나 틀리지 않고 세 번을 반복하여 썼는데 거기에는 저의 가족, 친척, 사촌까지의 이름, 직장, 생일, 사는 곳 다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이름을 한자로 끝까지 풀이하고 심지어 소년단, 사르청, 선서까지 다 썼거든요. 국정원 선생님은 깜짝 놀라며 어떻게 모두 기억나냐고 물어봐, 물어보셨습니다. 저의 조사 담당 선생님은 머리가 희고 나이가 많으신 분이었는데 아주 미남형이었고 박식하고 노련해 보였습니다. 쓰라고 한 대로 다 썼는데 뭐가 잘못됐느냐 했더니 저같이 쓴 사람 못 봤다고 하네요. 다들 생각이 안 나고 본인 이름 한자도 쓸 줄 모르고 부모 생일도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진짜로 모르는 건지 아니면 아는데도 모른다고 했는지. 근데 국정원 선생님들이 여간 만만한 상대가 아니에요. 조사받으면서 거짓말하거나 아는데도 말 안 한다? 있을 수 없습니다. 무조건 아는 대로 다 불어야 합니다. 안 그럼 이 주 안에 못 나와요. 저는 딱 이 주 만에 조사를 끝내고 큰 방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주 전에 나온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은 학교 동창생이나 이웃집이나 친척 가족들이 먼저 한국에 오신 분들이었어요. 그분들은 오래 조사할 필요가 없으니 이 주 전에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저를 아는 분이 한 명도 없고 저의 신분을 밝혀줄 가족, 친척도 없으니 저의 자서전을 다 읽어보고 이 주 동안 매일 일 대일로 조사를 했는데 그래도 제가 너무 기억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거짓말 탐지기에 한번 올라가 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있게 오케이 하고 거짓말 탐지기에 올라갔습니다. 떨릴 것도 없었습니다. 저는 모두 사실대로 얘기했으니까요. 거짓말할 게 뭐가 있어요. 내 발로 왔는데요. 온몸에 동전 같은 전기선을 붙이고 물어보는 말에 대답했습니다. 답은 오직 두 마디. 네, 아니요. 무사히 마치고 바로 나왔습니다. 국정원 선생님은 저에게 물었습니다. 엘리트 집안인데 부모가 없어도 북한에서 잘 살 수 있지 않냐고요. 그래서 저는 엘리트가 뭐예요? 라고 물었습니다. 엘리트가 뭔 말인지도 몰랐습니다. 저는 대답했죠. 부모가 없으면 개밥에 도토리 신세고 친척들의 도움도 일 년 넘게 받았으면 눈치 보여서 못 산다고요. 그리고 부모님이 자식들 자리 다 잡아놓고 갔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대학 다닐 때 가셔가지고 시집 가는 것도 부모 없는 자식은 개똥차기라고 말했죠. 제가 부모님 돌아가시고 사회주의도 돈이 제일이라고 깨닫고 식당을 차렸는데 그것마저도 방침으로 쫓겨나고 돈이 없는 삶은 평양에서 생각하기도 싫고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특히 부모 없는 고아들은 말입니다. 중국에서도 국적만 있다면 북한으로 다시 들어가고 싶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은 반사회주의 국가라 그래도 제가 돈 벌 수 있었으니까요. 조사 담당 선생님은 저에게 대한민국은 국적뿐 아니라 집도 주고 종착금도 주니 저 같은 사람은 한국에서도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하면서 힘을 주시며 위로해 주셨습니다. 저는 순간 너무 놀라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제가 뭐 한 게 있다고, 제가 대한민국 경제발전에 뭐 하나 기여한 게 있다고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으로 받아주시는 것만으로도 황송하고 고마운데 이 고마움을 이루 말할 수 없는데 집도 주고 돈도 준다니 이게 웬일이야. 내가 꿈을 꾸는가? 내 귀를 의심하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 말을 다시 듣고서야 저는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저는 국적이면 된다고 집도 돈도 필요 없다고 말했습니다. 저만 주는 게 아니라 모든 탈북자에게 다 차려지고 대한민국 헌법에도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적혀 있다고 하시는 선생님의 말에 그만 오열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이 은혜 죽을 때까지 잊지 않겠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말을 남기고 선생님과 인사를 하고 헤어졌습니다. 그 후에도 다른 분들은 여러 번 들락날락 하면서 몇 시간씩 조사를 받았는데 저는 한 번도 찾지 않더라고요. 너무나 완벽하게 써서 더 부를 필요도 없었을 겁니다. 저희 아빠가 살아계실 때 북한에서 그랬거든요. 아무리 죄를 나에게 덮어씌우려고 해도 끝까지 내 입으로 인정하지 않으면 절대 죽지 않고 살 수 있다고. 그리고 모든 자백은 처음과 마지막까지 똑같아야 한다고. 거짓말은 거짓말을 낳고 작은 거짓말은 큰 거짓말을 낳고 그 거짓말은 반드시 수면 위로 드러난다고. 진술서나 자서전, 자백은 반드시 진실만 쓰면 된다고 말입니다. 간첩들도 많이 탈북자들처럼 위장하고 한국에 들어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중국에 북송된 분들 중 몇 명은 가족을 인질로 두고 임무를 주어 스파이로 다시 살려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듣고 한국에서도 북한 사람들 못 만나겠더라고요. 저의 개인정보를 북한에 보낼까 두려워서요. 제가 마음의 문을 열고 악몽과 두려움 속에서 벗어난 시기는 오 년 후였습니다. 오 년 동안 우울증과 외로움, 그리움을 잊게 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고 그냥 열심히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공부하고 허튼 잡생각을 버리고 살면 되더라고요. 제가 한국에 와서 지금까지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사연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고마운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좋은 분들만 있을 것 같은 국정원에서 성추행을 당했다고 하면 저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고 혹시 불이익이 생긴다면 어떻게 하지? 입 다물고 있을까 했는데 저의 채널은 트루스티비, 진실을 밝히고 좋은 것 나쁜 것 숨김없이 말하는 채널이라서 입을 열었습니다. 일 인방에서 먹고 자고 이 주 동안 제가 조사받을 때는 오두캄캄한 복도와 큰 철문을 지나 조사실로 가는 길은 오 분 거리 남짓되게 좀 멀었습니다. 그 이동거리를 같이 안내해주는 젊은 안내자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제가 조사받고 돌아가는 길 큰 철문 앞에 복도에서 저를 뒤에서 와락 끌어안고 저에게 고백하는 거예요. 숨소리를 거칠게 몰아쉬며 미친 듯이 저를 더듬으며 저항하는 저의 입에 입을 가져다 대려고 하는 순간 제가 조용히 말했죠. 소리 지르겠다고요. 국정원에서 옷 벗고 싶어요? 옷 벗는다는 말은 잘리고 싶냐 라는 말이거든요. 저는 당신에게 관심 없으니 망신당하고 싶지 않으면 당장 떨어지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언제 그랬냐 싶게 제 몸에서 떨어지더니 저에게 연락처를 주겠으니 하나원 나가서 집 받으면 연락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필요 없다고 다른 여성에게나 대시하라고 했죠. 후에 제가 들었는데 구 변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동생이 당했더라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고 달콤한 연휴를 보냈으니 오늘부터 힘차고 보람찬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만나요.